친절한 마케터.
친절한 마케터. 네, 오늘은 인스타그램. 아, 나 그만하고 싶다. 계정 삭제하고 싶다.
그러면 안 됩니다.
안 되지만 가끔 잘못 만든 계정을 아, 나 삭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어, 인스타그램 삭제하는 버튼이 없다. 인스타그램을 삭제를 어떻게 하는 거냐 많이 물어보셔서 인스타그램 계정 삭제하는 방법, 모바일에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보여주시죠.
네, 저희 운영하는 프로필 계정 들어가 보면 오른쪽 상단에 세 줄 버튼, 메뉴 버튼이에요.
메뉴.
메뉴 버튼 그거 눌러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메뉴 쭉 나오는데요. 첫 번째 설정. 근데 가끔 이 설정이 맨 밑에 들어가 있는 분들도 있어요. 아직도 세로 목록으로 나오는 핸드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정이라고.
지금 버전이 낮아서 그렇죠?
아, 그래요?
핸드폰에 버, 옛날 핸드폰.
음, 음.
그쵸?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거 버튼 찾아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설정 들어가서 도움말을 들어가 보시면 이제 네, 도움말에 숨어 있어요.
진짜요? 도움말에 숨어 있어요?
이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못 찾아서 꼭 검색을 해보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도움말에 들어가서 고객센터를 들어가야 합니다. 여기 들어가 보면 이게 피씨에서 보는 거랑 똑같이 되어 있어요. 들어가서 계정 관리를 들어가 주시고요. 이 계정 관리 안에 계정 삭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어, 저도 처음 봤어요.
이렇게 해서 계정 삭제를 하셔야 돼요. 음.
음,
열심히 운영하시는 계정 같은 경우에는 삭제할 일이 뭐 별로 없으시겠지만 혹시라도 내가 만들었었는데 지금 운영을 안 한다거나 또는 뭐 해킹을 당해서 삭제를 해야 된다거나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경로로 가서 삭제를 하시면 되고요.
맞아. 음.
여기 보시면 이제 뭐 계정을 일시적으로 비활성화하는 기능도 있어요. 지금 당분간만 쓰지 않겠다 해놓는 기능도 있어서 어, 보고 나한테 필요한 기능 하시면 되고요. 이제 삭제하는 페이지 넘어가시면 이렇게 삭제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물어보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맨 밑에 내 계정 영구 삭제까지 눌러주시면 계정이 삭제가 됩니다.
음. 네. 아우, 너무 좋은 정보네요.
음, 네.
그래서 요즘에는 또 해킹이 많아서, 음, 혹시 뭐 문제 생기신 분들은 이렇게 삭제하시고 또 새 계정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아서. 네.
네. 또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올게요.
네. 안녕.
안녕!